마을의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안동우
또한 주민
일기가 나쁘면은 에, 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제주시장은 삼월 십오일 추자면 현안 사항을 점검하고 추자보건소를 방문하여 보건소 의료진을 격려했습니다.
추자도에서 처음부터 생각해서는 주거 상당히 묵리 주민들이 애로사항.
안동우 시장은 추자 해수담수화 시설 고도정수 운영실과 신양리 마을 하수처리시설, 헬기장, 추자 환경 기초시설 등을 연이어 점검하였고 시설 고장 시 주민들에게 관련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여 일처리가 지연되지 않도록 시설물 관리에 철저를 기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지난번에 비가 좀 많이 와고 설계에 들어가 있는 건가요? 안 됐을 때는 내가 내년도 본예산에 확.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거를 왜냐면 여기 안 쓰는데 막 망가진 데를
또한 안동우 시장은 후풍갤러리, ㅊ조형물, 후포갤러리 등 추자섬 예술기지 프로젝트 현장을 차례로 둘러보면서 추자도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요거 아, 예, 투자.
아까 그 저 지역상자 했던 김태현 보면 그
예술작품이 조화롭게 조성되어 많은 관광객이 찾을 수 있는 야외 전시장이 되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거는 여기 그 시장리에 그.